윤석열 대통령 취임 1년을 앞두고 전국 각지에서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도내에서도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집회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경제 위기로 인한 민생 파탄, 굴욕적 외교로 인한 안보 불안을 이제 멈춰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엄상연 기자가 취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1년을 앞두고 시민사회단체의 목소리가 거셉니다. 전북민중행동은 9일 국민의힘 도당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윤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했습니다.
노동자, 농민, 서민들의 삶은 파탄나는데 외면하고 짓밟고 잡아 가두고 서슬퍼런 공안 탄압이 판치고 있습니다. 민중들의 생존이 경각에 달하고 민주주의가 압살당하고 정치가 실종됐습니다.
단체는 윤 대통령 취임 후 국가 재정은 취약해질 대로 취약해졌고 공공요금 폭등, 의료, 돌봄의 공공성은 내팽개졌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수많은 힘없는 서민과 노동자는 죽음에 내몰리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노동조합 활동을 이른바 건폭 등 범죄시하고 있는 시각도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땅의 노동자 서민을 적으로 규정하고 전방위적 탄압을 가해오는 윤석열 정권에 맞서 7월 총파업을 포함해서 강도 높은 투쟁으로 맞서 투쟁할 것입니다.
일련의 대미, 대일 외교는 굴욕적 외교라고 못 박았습니다. 단체는 윤 대통령이 미국과 일본에는 아부와 굴종으로, 러시아와 중국에는 적대시하며 국가 안보가 그 어느 때보다 위태롭다고 우려했습니다.
일본의 국익이 우리의 국익과 같다는 말도 안 되는 말을 지껄이는 자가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100년 전 과거의 일로 일본을 무릎 꿇으라고 하면 되겠느냐라고 호통치고 국민 앞에 화를 내는 사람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한편 지난 8일에는 도내 34개 시민사회단체가 전북 비상시국회의 추진위원회를 결성해 윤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했고, 앞서 지난 3월에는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이 대통령의 자진 사퇴를 촉구하는 시국 미사를 여는 등 퇴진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